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 새로운 친구가 많이 보이는 것 같네요. 오랜만에 나온 친구도 있고, 우리 옆에 있는 친구를 한번 인사해볼까요? 친구 안녕. 네, 내일이면 학교 간다. 내일 학교에서 보자. 반갑다. 학교에서 본다. 너무 좋다. 어, <laughs> 자, 여러분 한 주간 동안 잘 보냈나요? 한 주간 동안 잘 보냈어요? 자, 나는 이번 한 주 동안에 이런 감사한 일이 있었어요. 말해볼 친구. 민준이? 청주대 전남 직관을 하고 왔어요? 그래, 오, 재밌었겠네. 칠인이?
생일, 생일 파티가 이 주밖에 안 남았어.
아, 생일 파티가 이 주밖에 안 남아서 감사해요. 우리 제인이?
어, 사촌 동생이 집에 놀러
아, 사촌 동생이 집에 놀러와서 너무 즐거웠어요. 우리 가원이? 어, 친구랑 같이 어디 가서 재밌게 놀았어요. 우리 혜원이? 아니야. <laughs> 우리 하율이? 하라, 하라, 하라. 미안해. <laughs> 하라는 어떤 게 감사했니?
어제 아인이하고 놀러 갔어요.
아이냐고 놀러 갔어요. 어, 놀러 가서 즐겁게 놀았습니다. 자, 한 주간 동안 감사한 일, 어, <laughs> 우리 채원이까지? 수빈이까지? 미안해.
어제 여행 가서 유람선
유람선을 탔어요. 아, 유람선 큰 배 말하는 거야, 큰 배. 유람선. 어, 재밌었겠네. 자, 또 말해볼 친구 있어요? 없어요? 자, 한 주간 동안 감사한 일 여러분들 되게 많았을 건데 그 감사한 일 이제 내일 학교 가서 친구들한테 많이 전해줘요. 알았죠? 네, 우리 성경 영상 퀴즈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두 문제가 였어요. 진짜 쉬우니까, 진짜 쉬우니까 우리 동생들한테 먼저 기회를 한번 줘보자. 알았지? 한 문제만, 한 문제만. 우리 일 학년들 먼저, 일 학년들 먼저. 자, 첫 번째 문제. 자, 일 학년들 잘 들어봐야 돼요. 이제 첫 번째 문제 갑니다. 아, 일 학년들. 일 학년 있는. 오, 혜원이? 꼬꼬닭. 아, 아쉽게. 땡. 알았어, 알았어. 일 학년들 먼저 해주고. 자, 일 학년들 혹시 아는 친구 없어요? 지금 닭이 몇 마리? 자, 자, 손 내리고. 일 학년들, 일 학년들 먼저. 우리 서연이? 아, 열, 아, 열 마리. 어, 그렇지, 열 마리인데. <laughs> 어, 아쉽게도 땡. 다 다른 친구 일 학년 중에. 아인이? 예린이? 없어요? 그럼 우리 이 학년 가볼까? 이 학년? 우리 보혜? 십 계명! 십 계명 정답! 야, 이거 십 계명 어떻게 알았어요? 보혜야, 이거 어떻게 알았니?
어떻게 알았어요? 어, 그래 그래 그래. 어떻게든 알으면 되지. 자, 십계명. 우리 성경책 맨 앞에 십계명이라고 있죠? 십계명. 하나님이 주신 열 가지의 법. 자, 합주기가 됩시다. 야, 오늘 밖에 <laughs> 비도 오고 눈도 와가지고 되게 이렇게 어, 소리가 이렇게 퍼져서 들리니까 집중을 해줘야 돼. 자, 그 다음 문제 갈 거예요. 그 다음 문제 갈 건데 전체가 다 기회를 줄게요. 자, 그 다음 문제 갑니다. 너무 귀여운 민준이 개고기? 땡! 채린이? 회개! 정답! 야, 이게 회와 개. 그래서 회개. 회개는 나의 죄를 뉘우치는 거, 하나님께 고백하는 거 말하는 거죠. 자, 그래요. 그래서 저는 집에서 회개하고 또 교회에 와서 기도하면서 회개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 예수님과 나 같이 찬양하면서 인트로 하면서 같이 찬양 시, 어, 예배 시작하도록 할게요. 내 사람을 입고 예수님과 함께 걸어가네. 매일매일 새로운 날, 매일매일 새로운 날, 예수님. 이제 카운트 할 거예요.
Yo, 날마다 날마다 예수님을 닮아가는 삶, 믿음이 자라고 예수님을 알아가는 나, 행복이 가득해 내게 사랑이 가득해 주께 드리는 삶의 예배, 예수님과 나의 배.
십, 구, 팔, 칠, 육, 오, 사, 삼, 이, 일. 야, 우리 하라, 하라가 목소리 제일 컸어요. 하라 일, 이 달란트 주세요. 네. 자, 오늘의 어, 예안이도, 어, 예안이 있다. 목사님이 사랑을 줄게. 알았지? <laughs> 어, 고마워. 자, 오늘 성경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성경은 마가복음 이 장 오 절입니다. 자, 마가복음은 신약 성경 두 번째 책이죠. 벌써 찾았어요? 와, 벌써 찾아왔어요? 자, 오늘 말씀은 마가복음 이 장 오 절입니다. 자, 성경책 없는 친구는 저기 뒤쪽에 성경책이 있을 거예요. <laughs> 어, 같이 옆에 있는 친구랑 같이 봐도 되고, 성경책이 없어요, 유결이. 유결이 성경책 저기 선생님한테 받아오세요. 자, 마가복음 이 장 오 절 말씀. 아직 못 찾은 친구는 찾은 친구가 옆에서 찾아주면 될 것 같아요. 옆에 찾은 친구가 찾아주세요. 자, 우리 예닮초등부는 성경책 같이 찾아주는 아주 친절한 예닮 초등부입니다.
자, 마가복음은 마태복음 다음 책이에요. 아직 못 찾은 친구? 전 아직 못 찾았어요. 어, 다 찾았나요? 아, 주원이 이제 금방 찾을 거예요, 이제. 자, 우리 같이 성경 말씀 읽도록 할게요. 자, 준비 시작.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마가복음 이 장 오 절 말씀. 아멘. 네, 좋습니다.
잡아, 잡아. Yes. 잡아, 잡아. 오케이. <laughs> 잘했어.
어휴, 쟤네들은 맨날 붙어 있어.
아야, 아, 아, 왜, 왜, 왜 그래? 괜찮아?
얼마 전부터 다리가 이상해.
어, 음. 어휴.
이제 다시 걷기는 어렵겠네요. 죄송합니다.
이제 걸어 다닐 수 없대, 친구가.
탁구야. 내가 어제 김치랑 깍두기랑 마주쳤는데 글쎄 나한테 뭐라 그랬는지 알아? 진짜 웃겨.
준아, 어? 이제 됐어.
어? 뭐가?
이제 안 와도 돼.
무슨 소리야? 나는 맨날 올 건데.
아니, 이제 됐어. 넌 나가서 뛰어놀아.
음. 어?
얘들아, 대박 소식!
어?
들었어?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오신대.
예수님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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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들어.
아, 아, 조금만 힘내자. 저 산만 넘어가면 될 거야.
아까도 그 얘기 했잖아.
얘들아, 이제 그만해도 돼.
조금만 참아. 예수님은 분명 고쳐주실 거야.
준아.
어, 저기다!
어?
저분이 예수님이야?
우와, 멋져.
탁월한 말씀 잘 들었습니다.
하하, 감사합니다.
어? 이게 어, 내 지붕이? 어?
음.
아니, 이게 뭐 하는 짓이냐?
제, 죄송합니다. 아, 하지만 너무 급해서.
응?
작은 자야, 안심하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뭐라고? 죄사함?
죄를 사한다고?
죄사함을 받았다고? 신성 모독이로다.
음? 어찌하여 이것을 마음에 생각하느냐? 인자가 땅에서 죄를 사하는 권세가 있는 줄을 너희가 알게 하겠다.
응?
내가 네게 이르노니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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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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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일어났어!
이럴 수가! 일어났어! 아니, 어떻게 이런 일이 정말.
내가 일어났어! <laughs> 준아, 네 말이 맞았어. 예수님이 나를 고치셨어.
예수님 감사합니다.
어?
예수님 감사합니다.
하하하.
자, 오늘은 예수님에 대한 이야기 아홉 번, 여덟 번째 맞죠? 자, 예수님께서는 이 땅에 오셔서 여러 가지 일들을 하셨어요. 그 중에 제일 대표적 세 가지가 있는데, 자, 첫 번째는 어떤 것 같아요? 키 작은? 예수님의 첫 번째 사역은 가르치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하나님 나라와 하나님 뜻을 사람들한테 가르쳐주는 것이 예수님께서 하신 첫 번째 일이고, 두 번째는 복음 전파, 하나님의 말씀을 사람들에게 전해주신 거야. 그래서 그 사람들의 마음에 믿음이 생길 수 있도록, 하나님을 믿을 수 있도록 복음 전파했어요. 그리고 마지막 세 번째, 예수님께서 하신 일들 중에 세 번째, 요건 뭘까요? 물음표? 어, 물음표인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거를 맞춰야 돼. 자, 퀴즈. 예수님의 사역을 맞춰보세요. 가로 세로 이거 낱말 퍼즐이 있어요. 이걸 조합을 하면 예수님이 어떤 일을 했는지 알 수 있어요. 자, 기쁜 일이 있을 때 음식을 차려놓고 여러 사람이 모여 즐기는 일 뭘까요? 파티? 한글, 한글로 한글로 잔치. 그리고 전염병이 널러, 널리 퍼져 돌아다니는 거 치료? 멀리 퍼져 돌아다니는 거. 지금 정답이 나왔어요. 유행. 그리고 치료하여 병을 낫게 하는 거에 뭐라고요? 치유. 자, 예수님께서는요 총 세 가지 어, 일을 하셨는데, 가르침과 복음 전파와 마지막에 치유를 하셨어요. 치유가 뭐예요? 병을 고쳐주는 거. 그런데 예수님의 치유는 그냥 우리의 몸이 아팠을 때 몸이 낫게 해주는 것과 더불어서 우리의 마음의 병도 낫게 해주는 치유를 하셨어요.
자, 오늘 말씀에 이렇게 나오죠. 예수께서 그들의 믿음을 보시고 중풍병자에게 이르시되 작은 자야 네 죄사함을 받았느니라 하시니, 여기서 중풍병자가 어떤 병자인지 아세요, 여러분? 어떻게 아픈 사람인 줄 알아요? 다리 아픈 사람? 그렇게 볼 수도 있어요. 또 중풍병자는 이런 병이에요. 이런 사람이에요. 응. 심하게 아픈 사람. 그렇지. 심하게 아파서 어떻게까지 한 사람. 걷지 못하는 사람. 움직이지 못하는 사람. 그래요. 자, 중풍병자는요, 몸의 어느 한 군데가 고장이 나서 사용하지 못하는 걸 말해요. 그게 팔이 될 수도 있고 다리가 될 수도 있고 목이 될 수도 있고 이런 거지. 그러니까 중풍병자는 고침을 받을 수가 없었어요. 그 당시 그 예수님 시대에는. 그런데 이 중풍병자가 이제 예수님께 나와서 이제 예수님께 고침을 받은 사건을 오늘 이야기할 거예요. 자, 얘 이름이 뭐였죠? 덕구, 덕구. 덕구예요, 덕구. 이름 되게 특이하지? 덕구. 자, 덕구한테는 친구 다섯 명이 있었어요. 누구누구였을까? 아, 네 명이 있었어요, 네 명. 김치, 김치맨, 깍두기맨, 또 써니, 쭈니, 이렇게 네 명과 쭈, 이게 덕구까지 합쳐서 다섯 명의 친구가 있었어요. 왜 채린이? 뭐라고요? 아, 할머니 성함이 덕구시래요. 어, 할머니 얘기하는 거 아니야? 예, 이, 이 덕구를 얘기하는 덕구. 이 덕구한테는 네 명의 친한 친구가 있었는데 어느 날 놀다가 덕구가 병에 걸린 거야. 중풍병에 걸려서 다리를 못 쓰게 됐어요. 그래서 지금 계속 누워 있어요. 언제까지 누워 있어야 될까요? 이 상태로 가만히 있는다고 하면 평생, 평생 죽을 때까지 이렇게 누워 있을 수밖에 없었어요. 그래서 지금 너무 슬퍼. 나는 이제 수가 없어 라고 하면서, 근데 옆에 쭈니가 와서 친구야 하면서 어, 같이 슬퍼해 주죠. 같이 슬퍼해 주죠. 그런데 어느 날, 어느 날 이런 소문이 들려옵니다. 얘들아, 예수님이 가버나움으로 돌아오셨대. 자, 이 당시에 예수님은요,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면서 사람들한테 가르치고 또 복음 전파하고 또 병을 고쳐주시는 치유의 어, 행사를 하고 계셨어요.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원래 가버나움에서 태어나서 가버나움에서 자라셨는데 예수님이 다시 이제 여러 군데를 돌아다니다가 가버나움 다시 돌아오셨네요. 그러니까 그 예수님의 소문을 들은 이 친구들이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이 친구들이 야, 우리도 예수님 가자. 그래서 이 덕구의 병을 고침받자 라고 이야기하는 거야. 그분이 가는 곳마다 아픈 사람들이 고침을 받았다는데 라고 하면서 서로 대화를 하는 거죠.
그럼 우리 친구도 나을 수 있겠지, 우리 덕구도 나을 수 있겠지라고 하면서 생각에 마음을 먹었어요. 그래서 덕구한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친구야, 예수님을 만나면 너도 나을 수 있을 거야. 너도 병고침을 받을 수 있을 거야 라고 하면서 가자고 해요. 근데 덕구는 그걸 갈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했을까요? 왜냐하면 덕구는 걸을 수가 없기 때문에 혼자서는 아무것도 하지 못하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기대도 안 했을 거야. 예수님께로 가는 그 길. 그렇지만 난 집 밖을 나갈 수 없는 걸 하면서 포기하고 말았어요. 덕구는 마음속에. 자, 그런데 친구들은 그것을 포기하지 않고 예수님께 덕구를 데려다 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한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예수님께 가요. 여기 그 들린 것을 어, 성경에는 상이라고 표현하고 여러분이 쉽게 말하면 뭐 침상 뭐 이렇게 표현할 수 있는데 그 침상에 덕구를 이제 위에 놓고 이제 대명의 친구, 친구들이 데려가는 거예요. 자, 이 길이 짧았을까요? 아니면 멀었을까요? 짧았어요? 멀었어요? 잘은 그 정확한 길이 나오지 않지만 꽤 멀었을 거야. 왜냐하면 예수님께 초대된 사람의 그 위치가 되게 높은 사람이었기 때문에 높은 그 집을 가지고 있었고 높은 언덕에 자리 잡았을 거라고 성경학자들이 이야기해요. 그래서 이 친구들이 그 예수님이 사는 곳까지 가려면 너무도 긴 그 길을 걸어갔어야 되는데 혼자 가는 것도 힘든데 친구 누, 누워있는 친구를 이렇게 데리고 간다고 생각해봐요. 힘들었을까요? 안 힘들었을까요? 엄청 힘들었을 거야. 만약에 여러분들이 목사님이 여기 누워있고 여러분들 네 명이서 이렇게 든다고 생각해봐요. 아니 아니 <laughs> 들, 들 수 있어. 네, 아, 네 명은 좀 너무했어? 한 여섯 명? 여덟, 여덟 명? 네. 아무튼 이 친구들이 이 덕구를, 이 중풍병에 걸린 덕구를 위해서 너무도 힘을 많이 쓰면서 고통 속에 있으면서 친구를 예수님께 데려갑니다. 자, 그런데 예수님 함께 그 겉에 근처까지 왔는데 그 예수님이 가버나움에 오신다는 소식을 이 사람들만, 이 친구들만 알지 않았을 거 아니야. 거기 있는 모든 사람들이 다 알았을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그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가르침과 또 복음 전파 그리고 치유를 받으려고 몰려왔을까요? 안 몰려왔을까요? 몰려왔어요. 그러니까 목사님이 만약에 예수님이라고 하면 여러분들이 여기 주변을 꽉 채우고 여기 앞에까지 채우고 여기 교회 밖까지 다 채우는 거야. 그러면 그 친구들이 저 예수님께 쉽게 갈 수 있을까요? 못 갈까요? 못 갔을 거예요. 그 사람들한테 조금만 비켜주세요, 비켜주세요 라고 하면서, 그러면 그 사람들이 쉽게 이렇게 어, 그래 너 가 이렇게 비켜줄까요? 안 비켜줬을 거예요. 왜냐하면 자기들도 듣고 싶고 보고 싶고 치유받고 싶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 친구들은요, 예수님이 이렇게 어? 사람들한테 둘러싸인 걸 보고, 아, 이제 예수님께 갈 수 있는 방법은 우리가 지붕밖에 없다. 그래서 지붕 위로 올라가서 줄을 매달아서 내려보자 라고 하는 거야. 무엇을 내려요? 어떤 것을 내려볼까요? 덕구가 누워있는 그 침상을 내리, 내려보자 라고 생각한 거야. 이 당시에 그 집들은요, 나뭇가지와 또 나뭇잎 그리고 흙과 모래 이런 것을 엮어서 만들어서 쉽게 이렇게 뜯어낼 수 있는 방식의 집을 지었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이 친구들이 지붕을 뜯자라는 생각이 결론에 도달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지붕이 뜯겨져 나가요. 보면서 이게 천장이 다 보이죠. 그러면서 예수님 앞에 자기가 데리고 자기 데려온 그 친구를 이렇게 내립니다. 근데 예수님은요, 천장 지붕을 뚫고 내려온 이 친구들한테 화를 내셨을까요? 안 내셨을까요? 왜 안 내셨을까요? 그럴 수도 있지, 착하니까. 예수님은요, 이 친구들의 믿음을 보셨기 때문에 화를 내지 않으셨어요. 어떤 믿음이었을까요? 예수님에 대한 믿음, 또 친구가 병고침을 받을 수 있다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에 이 친구들의 마음의 중심을 보셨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친구들과 이 덕구에게 화를 내지 않고 꾸중을 하지도 않으시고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내 죄사함을 받았다. 근데 갑자기 예수님이 왜 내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한 걸까요? 왜? 왜 죄사함을 받았다라고 한 걸까요? 덕구가 죄를 많이 지었을까요? 자, 이 당시에는요, 어떤 사람이 중풍병에 걸린다는 것은 어떠한 큰 죄를 지어서 벌을 받는 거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너는 죄인이야, 너는 우리들이랑 같이 살 수 없어 라고 하면서 이 덕구의 마음에는 너무도 큰 짐이 있었어요. 너무도 아픈 것이 있었어요. 그래서 이 예수님이 덕구한테 너는 죄사함을 받았어 라고 이야기해 주시면서 마음의 위로를 먼저 해주시는 거야. 그런데 이 말을 듣고 예수님을 초대한 이 율법학자는 무슨 생각을 가지고 있었을까요? 네가 뭔데 어? 죄사함을 받았다고 하는 거냐? 이건 신성모독이야 라고 하면서 죄사함은 하나님만이 할 수 있는 고유한 권한인데 인간인 예수님이 왜 죄를 사해줄 수 있느냐며 신성모독이라며 속으로 마음속으로 생각했어요. 이따지, 이때 당시에 신성모독, 하나님을 사칭하고 하나님을 욕되게 하는 사람은 어떠한 벌을 받았는데 어떤 벌을 받았을까요? 사형? 그치, 사형인데 사형의 방식이 어떻게 했어? 화형? 십자가?
화형? 이 당시에는요, 그 사람을 가운데 놓고 돌 던져서 죽이는 형벌을 받는 게 바로 신성모독이라는 죄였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신성모독을 한다고 이 율법학자가 생각했으니까 이제 곧 예수님은 돌로 맞아서 죽임을 당해야겠네요. 그죠? 그런데 예수님이 이 율법학자의 마음을 아시고 예수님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중풍병자에게 네 죄가 용서받았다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 걸어가라고 말하는 것 중 어느 것이 더 쉽겠느냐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이건 무슨 말일까요? 내 죄가 용서받았다고 말하는 것과 일어나서 걸어가라, 고침을 받는 것 어떤 게 더 쉽냐라고 이야기하는 건데, 여러분들 말하는 게 쉬워요? 아니면 사람을 고쳐주는 게 쉬워요? 말하는 게 쉽죠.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이 병자한테 말로써 즉 위로를 하는 게 더 쉽다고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당시에 이 사람이 고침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고침 받을 수 있는 확률이 아예 영 퍼센트야. 그러니까 말로 하는 게 더 쉽다라는 거예요. 이때 당시에 죄 사함 받았다는 것은 중풍병이 죄로 인해서 들어온 것이기 때문에 그 사람들 인식이, 그래서 죄 사함을 받았으면 이제 중풍병이 고쳐질 거다라고 이야기하는 것과 같은 거예요. 그러니까 말로 하는 것이 더 쉽다라고 예수님이 이야기하셨던 거죠. 그래서 내가 죄를 용서하는 권세를 가지고 있음을 너희에게 알려주겠다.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다라는 것을 율법학자와 그리고 또 많은 사람들한테 지금 선포하고 계신 거예요. 자, 여기서 퀴즈. 예수님은 중풍병자에게 뭐라고 말씀하셨을까요? 자, 길을 한번 따라가 볼까요? 자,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자, 일어나 네 상을 가지고 집으로 가라 라고 예수님이 이 덕구에게 이야기했습니다. 자, 그래서 이 말을 들은 덕구는 어떤 반응이 일어났죠? 일어났어요. 일어나서 자기 침상, 자기가 누웠던 것을 가지고 아까 여러분들이 놀랬던 것처럼 뚜벅뚜벅 걸어갔죠. 갑자기 일어났어요. 자, 다리가 고쳐졌어요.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니까 덕구가 일어나서 침상을 가지고 걸어갑니다. 자, 예수님은 우리의 믿음을 기뻐 받으세요. 그래서 친구들이 예수님께 가면 내 친구 덕구가 고침을 받을 수 있을 거야 라는 마음을 가졌을 거야. 유결아, 그렇지? 그렇죠.
그렇지. 자, 예수님께 가면 친구의 병이 고침을 받을 수 있을 거야 라는 믿음을 가지고 있었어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 친구들의 마음의 중심 믿음을 보시고 그 친구 덕구를 고쳐주셨고, 그 고침 받은 덕분에 덕구는 이제 다시 일어나서 걸을 수 있게 됐어요. 그러면 이 예수님께 고침을 받은 이 덕구는 그 기쁜 소식을 많은 사람들에게 전파를 할까요? 아니면 나만 가지고 있을까요? 많은 사람들한테 전파했을까요? 왜냐하면 기적이 일어났기 때문에 정말로 고침받을 수 있는 확률이 영 퍼센트였던 그 병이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서 고침을 받았기 때문에 이제 하나님의 말씀을 막 전파하며 예수님의 그 기적을 전파하는 그런 삶을 살았을 거예요. 자, 오늘 중요한 거는 여러분들이 마음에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게 중요한 거예요. 여러분들 예수님을 믿고 있나요? 예수님이 예전에 살아 계셨다는 것, 그리고 앞으로도 영원히 우리와 함께 계시다는 것을 믿고 있나요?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믿는 사람처럼 살아가야 돼요. 이제 내일부터 학교 가죠. 그렇죠? 학교 가서 나는 예수님을 믿는 사람처럼 살 거야. 예수님을 믿는 사람이야. 예수님의 자녀야. 라고 하면서 학교 생활을 쭉 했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많은 친구들이 어? 너 교회 다니잖아. 너는 예수님 믿는 사람이잖아. 라고 이렇게 증거해 줄 수 있는, 증인이 돼 줄 수 있는 여러분들의 학교 생활과 학원 생활 그리고 가정 생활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그런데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이 중풍병자와 친구들의 상황이라면 어땠을까요? 먼저 여러분들이 중풍병자였다고 생각해 봐요. 어때요? 내가 다리를 못 움직여. 뛰어다니지 못해. 걸어다니지 못해. 그러면 여러분들 어떨 것 같아요? 너무 절망적이고 또 나는 왜 이 세상을 살아가야 되는지 고민하고 슬프고 막 이랬을 거예요. 그죠? 전동 휠체어가 있지만 그 휠체어를 타려고 해도 너무 힘들어요. 왜요? 왜 힘들어요? 앉아서 다시 그 위에 타려고 하면 기어가야 되고 그것도 타고 또 어디 이동할 때도 차도 쉽게 못 타요. 그쵸? 전동 휠체어 타고, 타고 쉬, 쉬울 것 같아요. 이동하는 게? 쉽지 않아요. 절대로 쉽지 않아요. 이 세상이 너무도 살기 편하게 바뀌었지만 전동 휠체어를 탄다고 해도 쉽지 않아요. 그런 가운데 여러분들의 마음은 슬프고 또 고민스럽고 그럴 거예요. 이 세상에 희망이 없고, 그리고 친구들의, 이 중풍병자의 친구들이 여러분이라면 어떤 마음이 들었을 것 같아요? 아, 이 친구 불쌍해. 근데 그 마음, 그 이유 또 내가 도와줄 수 있는 게 없어 라고 그냥 생각하고 끝날 것 같아요? 아니면 내가 친구를 도와주고 또 친구를 위해서 내가 기도해야지 라는 마음이 들 것 같아요.
그렇죠. 너무도 어려울 거야. 왜냐하면 현실적으로 고칠 수 있는 확률이 없기 때문에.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번 한 주 살면서 내가 중풍병자라면, 내가 이 중풍병 걸린 친구의 친구였다면 어떻게 내가 살아갈 수 있을까를 고민을 해, 해봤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 친구들과 이 중풍병자가 가지고 있었던 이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이번 한 주 살아가면서 우리의 아픈 몸과 또 상한 마음을 고치시는 예수님을 믿으며 살아가는 이번 한 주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 네, 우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coughs> 기도할게요. 눈 감고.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오늘도 우리에게 귀한 말씀을 들려주셨습니다. 예수님을 향한 그 친구들의 간절한 믿음처럼 우리 예닮초등부 친구들도 정말 하나님을 향한, 예수님을 향한 믿음을 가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이제 또 개학하고 또 학교를 처음 가는 두렵고 떨리는 마음들 예수님께서 아시오니 그 친구들의 마음을 위로하시고 또 소망 가운데 희망 가운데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그리하여서 예수님의 말씀과 또 예수님을 향한 그 믿음을 예수님을 믿지 않는 그 친구들과 또 사람들에게 전할 수 있는 우리 친구들이 될 수 있도록 힘과 능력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사랑이 많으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